첫 번째가 이 위대한 개츠비와 이노크 아든에 관한 어, 얘기인데요. 소유에 대한 얘기입니다. 소유. 이 개츠비는 어, 본인이 사랑했던 여자를 못 잊고 그 결혼한 데이지를 완전히 소유하고 싶어서 심지어 데이지 남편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녀는 내가 가난했던 탓에 기다리다 지쳐서 당신과 결혼한 것뿐이요. 그건 아주 큰 실수였지만 그녀는 마음속으로 나 말고는 어느 누구도 사랑하지 않았던 거요. 그에 반해서 이 이노크 아든은 본인의 부인과 아이를 두고 중국으로 돈을 벌러 갔다가 무역선을 타고 갔다가 난파가 돼서 무인도에서 살게 됩니다. 근데 죽은 줄 알고 이 아내의 이노크 아든의 친구, 원래 어릴 때부터 도와줬죠. 도와주다가 사랑하게 됐고 십 년 동안 안 돌아오니까 죽었다고 확신을 하고 그 친구와 다시 결혼을 합니다. 근데 예, 이 이노크 아든은 살아서 돌아오죠. 십 년 만에. 근데 십 년 만에 돌아와서 그 단란하게 꾸려진 가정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리지 말자, 알리지 말자. 나의 존재를 알리지 말자. 나로 인해 그들의 평화와 행복이 깨어져서는 안 된다. 어, 두 명의 자기만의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그 정답을 갖자는 게 아닙니다. 아, 이렇게 소유하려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소유, 소, 소유하려는 사람도 있구나. 아, 나는 과연 나는 과연 어떤가. 그래서 마지막에 예, 질문을 던져놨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소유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소유란 이런 거구나. 그리고 나는 무엇을 소유하겠다.